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경훈 기타교실입니다. 오늘은 그 여고 시절이라는 곡으로 시간을 꾸며볼까 합니다. 자, 여고 시절 하면 정말 칠공팔공 시대의 통기타곡 참 수많은 명곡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 곡 역시나 아주 멋있는 명곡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 이제 악보를 보시게 되면 제가 이제 전주 부분 두 단 그리고는 나머지 이렇게 편곡이 되어 있는데요. 이 김영광이라고 하는 정말 그 유명한 작곡가 선생님이시죠. 많은 명곡들을 남겼는데 아마 가장 대표적인 곡이 이 곡이 아닐까. 그리고 이수미라고 하는 이제 그 가수가 공전의 히트를 하게 되는 인생곡이 되었을 것입니다. 저도 옛날 참 이 곡 많이 치면서 기타 치고 노래 불렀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어, 특히 통기타의 전주 부분과 중간 간주 간주에 이렇게 이 오블리가토 추임새가 굉장히 두드러지는 대표적인 통기타 반주가 빛나는 그런 곡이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요. 전주를 일단 제가 한번 연주를 하고 말씀을 이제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하겠죠. 자, 오늘 제가 이제 이 전주의 중요한 그 부분 두 가지를 중점적으로 좀 아주 상세한 설명을 어, 할까 생각을 합니다. 오른손의 이 핑거링과 왼손의 해머링 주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음, 처음 이 곡이 나왔을 때 저는 피크를 가지고 이렇게 이제 alternate picking이라 그러죠. Down up, down up. 그렇게 해서 쳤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물론 지금도 피크를 가지고 그렇게 연주를 이제 하기도 하죠. 그러나 이제 주로 어 이제 fingering을 이제 많이 제가 하다 보니까 어 손가락을 가지고 이 딴 따다단 딴 딴 딴 딴 따다단 따다단이라고 하는 이 반응이 빨라야 하는 곳에 어떻게 해결을 할 것인가 하는 점들을 좀 이제 연구를 하게 되었고요. 이제 그 점에 대한 얘기를 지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잘 아시겠지만 이 곡이 처음에 딴 따다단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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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이렇게 음이 네 개가 나란히 나오죠. 자, 그러면 이 곡이 만약에 이렇게 한다면 뭐 설명드릴 게 없습니다. 일 번 선에 A, 이 번 선에 M, 삼 번 선에 I 이렇게 연주를 하면 뭐 벅벅댈 게 전혀 없는데요. 그 중간에 따다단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이게 이제 문제를 일으키게 되죠. 계속 그 한 손가락만 가지고 계속 치고 돌아와서 또 퉁기고 하기엔 반응이 늦다는 얘기죠. 벅벅대고 그 왼손과 오른손의 타이밍이 안 맞아지게 되죠. 연주 자체가 그 말이 안 되는 것이죠. 자, 그럼 어떻게 해결할 거냐? 교대로 쓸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손가락을. 네, 그런데 이제 우리가 기타를 핑거링을 이제 배우다 보면 가장 이제 쉽게 우리가 컨트롤할 수 있는 손가락이 집게 손가락과 중지. 그래서 초보일 때는 I와 M 두 개를 계속 훈련을 하죠. 반복적으로. 근데 이제 그 단계가 조금 지나고 나면 또 이 반지 손가락도 A 손가락도 쓰게 되는데요. 이제 이런 곡처럼 음, 어떤 특화되어 있는 부분에서는 이 세 손가락을 순서대로 하나, 둘, 셋을 따다당 하고 쳐버리면 아주 쉽게 해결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세 개를 동시에, 동시에가 아니죠. 순서대로 따라락 치는 걸 우리가 보통 어, 클래식 기타에서 뭐 트레몰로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잘 아시는 것처럼 알함브라 궁전의 회상 같은 곡이 그런 곡이죠. 네, 이렇게 이제 연주를 할 때 트레몰로라는 주법을 쓰는데요. 물론 뭐 트레몰로 주법을 아주 잘 다루면 굉장히 그건 뭐 너무나 멋있는 일이겠죠. 그러나 이제 그 정도 단계까지 가는 게 그렇게 뭐 쉬운 것은 아니지만, 여기선 저는 트레몰로 주법을 잘 연주를 해야 된다는 것이 아니라 이 세 손가락을 따라락 요 조금의 감각만 있으면 이게 이렇게 해결되는 것이죠. 따다당 하고 그냥 한번 이 손가락들을 나란히 따라락 당기면은 가능해지죠. 자, 그럼 볼까요? 처음에 미는 이제 집게 손가락으로 튕기죠. 땅. 그리고 세 개를 나란히 따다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솔, 파, 미, 그리고 레, 도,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똑같은 패턴이 세 번 반복이 되죠. 그러면 한 패턴만 잘 연습해 놓으면 세 번을 똑같이 반복을 해주면 되죠. 패턴이 똑같은 것이 반복이 된다고 하는 것은 리듬의 통일성, 그죠? 그리고 손가락의 어떤 패턴이 통일이 되기 때문에 실수를 줄이게 되죠. 한번 했던 것이 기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또 하고 또 하고를 쉽게 할 수 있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천천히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첫음 미는 이제 집게 손가락으로 퉁기고요. 그리고 이제 연달아 나오는 세 개 미는 A, M, I. 그러면 딴, 따다다. 그리고 이제 솔 파면 어떻게 될까요? 맨 마지막에 집게 손가락이 끝났으니까 얘가 다시 돌아와서 치는 건 아니겠죠. 바로 옆에 있는 교대로 할 수 있는 M, 솔, 파에 다시 I, 그리고 다시 미 마지막 음은 M이 오겠죠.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이제 똑같은 패턴이 시작됩니다. 렐렐렐레. 그러면 또 이게 오죠. 아까 처음 시작할 때 미 처음에 시작할 때 이 I가 시작했듯이 레도 자연스럽게 이 패턴을 이용하니까 또 술, 그 순차적으로 I가 오게 되어 있죠. 이건 뭐 우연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제 그 패턴을 잘 분석해서 그렇게 이제 만들어진 것이죠. 그러면 다시 또 똑같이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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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그 다음에 다시 또 파, 미, 레. 그 다음에 마지막 도. 똑같죠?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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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레, 도. 어떻습니까? 똑같이 세 번 하게 된다는 얘기죠. 천천히 다시 한번 소리를 들어보면서 한번 보죠. 자, 각도가 좀 잘 나오게 한번 조정해 보겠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면 이제 연습을 해서 어느 정도 손에 익으면 이제 속도를 점점 이제 빨리 해보는 것이죠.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이제 조금 잘 되면 이제 그만두지 말고요. 이왕 연습한 거 완전히 내 것이 되기 위해서 쏟아 부어야 되겠죠. 굳히기에 들어가야 되는 것이죠. 그럼 계속 열 번, 스무 번, 뭐 백 번, 많으면 천 번까지도 해보면 의외로 시간이 그렇게 많이 걸리지 않습니다. 그죠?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왼손에 대한 얘기를 한번 또 해야 되는 부분이 나오죠. 아까 제가 그 해머링에 대한 얘기를 이제 했었는데요. 제가 조금 가까이 가서 왼손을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려보죠. 자, 둘째 마디 맨 마지막에 자, 이런 부분이 있죠. 자, 똑같이 다섯 번의 해머링이 나오죠. 시, 개방현, 그리고 도 해머링으로 소리 내는 거. 자, 뭐 한 번 정도는 누구나 할 수 있겠죠. 두 번, 세 번, 다섯 번.
그리고 맨 마지막 여섯 번째는 하지 않죠. 자, 이걸 이제 하다가 보면 대부분의 학생들을 제가 가르치다가 보면 한 번, 두 번 정도는 오른손 퉁기는 것과 왼손의 이제 그 타이밍이 그런 대로 맞아 들어가는데 세 번, 네 번 정도 되면요, 이제 왼손과 오른손의 타이밍이 잘 안 맞아 떨어집니다. 그래서 어, 결과물이 좀 이상하게 막 나오게 되죠. 이게 이래야 되는데 어떤 게 거꾸로 돼버린다든지 이런 결과물이 나오는 걸 대부분의 학생들한테서 발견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역시 이것도 왼손의 반응력이죠. 똑같은 것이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이제 이 왼손이 충분한 숙지가 안 되어 있는 상황에서 어, 결과물이 썩 좋지 않은 것이죠. 결국은 이런 연습을 부단히, 그죠? 똑같은 반, 동작이 반복되어도 꾸준히 할 수 있는, 그죠? 근데 각 손가락을, 그죠? 할 수 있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런 그 해머링의 패턴에 대한 연습은 얼마든지 많은 그 교재에서 이런 그 여러 가지 패턴들을 공부할 수 있는 교재는 많이 있습니다. 그런 걸 통해서 하면 되고요. 아니면 이 여고 시절이라는 곡에서 이렇게 특화된 요 부분 하나만 따로 떼어놔 가지고 계속 연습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어, 테크닉도, 그죠? 예, 더 훨씬 높은 경지로 가게 되고 곡도 하나 건지게 되고요. 음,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주 부분, 어, 오른손의 fingering의 어떤 그 효율성, 예, 그러니까 패턴의 반복, 그 다음에 왼손의 이제 hammering에 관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이제 여기서 한 가지만 오른손에 대한 얘기를 조금만 더 하고 이제 전주에 대한 부분은 이제 마치도록 하겠는데요. 이게 지금 제가 좀 전에 I 따다당 M I M I 따다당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는데요. 엄지손가락에 대한 얘기는 하지 않았죠. 왜냐하면 주는 이 세 손가락이 하는 것이기 때문인데, 그럼 엄지는 어떻게 하냐? 저, 저 같은 경우엔 엄지가 이렇게 공중에 떠 있으면 불안하기 때문에 어디다가 이제 쉬게 됩니다. 이걸 우리가 이제 앵커 주법이라고 합니다. 마치 배가 흔들리지 않게 바다에 닻을 내린 것처럼. 그래서 이제, 어, 저는 어떻게 하느냐 하면 일 번 줄을 주로 퉁기게 될 때는 엄지손가락이 바로 그 위에 이 번 선에서 머무릅니다. 그럼 똑같이 이 번 줄을 치게 되면 삼 번 줄, 삼 번 줄을 치게 되면 사 번 줄, 이런 식으로 엄지는 그냥 자동적으로 이 손가락들에서 닻을 내려주는 것이죠. 그러면 일 번 선을 퉁길 때 엄지는 이 번 선에 이렇게 갖다 놓고요. 이렇게 돼요. 네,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이 번 줄 칠 거니까 이제 내려와 주죠. 그 다음에 일 번 줄이지만 뭐 한 줄 정도 움직이는 가지고 계속 왔다 갔다 하진 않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엄지가 이 번 줄, 삼 번 줄 한 번만 이동을 해주는 이렇게. 아니면 이게 좀 번거롭다면 그냥 처음에 삼 번 줄에 그냥 기댄 채로 전체를 다 이렇게 해도 되겠죠. 네, 그래서 이제 이 엄지손가락을 어느 줄에, 어, 미리 대고 쉬게 할 거냐 하는 건 굉장히 많은 그 경우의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다 얘기할 수는 뭐 없는 것이겠죠. 그러나 이제, 음, 여기에서 제가 어, 문득 그런 생각이 이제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이게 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약간의 부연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앞으로 또 여러 가지 이 곡을 진행하면서 분명히 어떤 기회가 나오면 제가 그때 좀 더 사소한 설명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어, 굉장히 뭐 설명이 많이 장황하게 길어졌는데요. 어쨌건 이제 여러분들의 연주에 자그마한 팁이 돼서 연주의 완성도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되었다면 고맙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엔 전체 곡 안에 있는 추임새 오부리에 대한 설명으로 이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